안녕하세요. 배드민턴 동호인을 위한 배틀콕입니다. 오늘 드디어 배드민턴 콘텐츠로 레슨 영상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배틀콕 레슨을 도와주실 미모의 코치님을 모시겠습니다. 코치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레슨 영상을 도와드리게 될 군산대학교를 갓 졸업한 서울에서 생활체육 지도자를 맡고 있는 임혜정 코치입니다.
레슨 촬영 처음이실 텐데 소감 한마디.
미모의 코치님이라고 소개를 해주셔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카메라를 찍는 거라 제가 지금 어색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배드민턴을 시작한 지는 한 6년 정도 됐고요. 급수는 C조입니다.
전국시죠.
9C조.
<laughs> 근데 열심히 하시면 올해 안에는 꼭 A조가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진짜요?
네. 레슨 할까요?
잠깐 그 전에 레슨 영상 최초 배틀콕만의 레슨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배틀콕 이메일 주소로 경기 영상을 보내주시면 우리 쩡이 코치님께서 가상 코칭 및 원포인트 레슨을 해드릴 거예요. 와우. <laughs> 오늘 영상을 보내주신 분은 동대문구에서 활동하고 계신 분이고 급수는 저처럼 9C조입니다.
네. <laughs>
자세히 보시면 제가 있죠? <laughs> 사실은 제 파트너예요. 굉장히 자세를 고치고 싶어하는 친구인데 근데 스매싱을 한두 달 계속 배웠는데 자세가 많이 고쳐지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세를 좀 보시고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찬찬히 보시면서 짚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잘 치나요?
아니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지금 일단 동작 자체를 보면 열의는 있으신 것 같은데, 예, 마음처럼 안 되시는 거.
아, 예, 열이 있죠.
이게 지금 보세요. 이게 팔이 원래 스매싱 할 때는 좀 팔이 이렇게 뻗어서 나가야 되는데, 예, 혹시 구부러지잖아요.
네. 네. 아, 네네.
어깨가 들려 있고, 그리고 중심이 너무 무너지세요, 왼쪽으로. 그리고 계속 서 계시네요.
누가요? 아, 저
두 분 다. <laughs>
구시조는 다 서 있습니다. 네, 구시조는 다 서 있어요.
너무 평상시에도 이게 손목이,
힘이 엄청 들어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coughs> 보이시죠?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 거.
아, 손목이 팔도 이게 꺾여 있는데 팔꿈치도 이렇게 꺾여 있는데 이건 괜찮나요?
그죠? 이렇게 피고 갈 수는 없죠.
아, 죄송합니다.
예. <gasps>
왜 그러시죠?
아니, 왜 그러시다네 지금.
<laughs> 구시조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아니, 아 진짜요?
이 친구 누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바닥에. <laughs> 네.
아니 좀 약간 비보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를 캡처해서 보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갈 때부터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지금 갈 때 이 라켓을 이렇게 바로 들고 가야 되는데 너무 밑에서 이렇게 끌어가지고
갈 때부터가 약간 갈매기처럼 이렇게. 죄송합니다.
좀 약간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몸을 틀고 나가서 이렇게 나가셔야 되는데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가시는데? 왼쪽으로 이렇게 누우셔서
가 처음부터 어떻게 한다고요? 처음부터 더 주고 손목에 힘을 주고 갈매기로 와서 몸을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 손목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갈매기로 나가서 이렇게 왼쪽으로 나가서, 그죠? 그리고 왼손 너무, 근데 너무 이거 거의 무릎에 다 깼는데요?
네.
공을?
무릎.
<laughs> 그립 이렇게 잡는 것부터랑 그리고 스텝이 제일 중요해요. 스텝. 왜냐하면 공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스텝이 제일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스텝을 조금 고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스윙 나오는 거.
네. 스윙 나오는 거.
예. 스윙 나올 때 스윙이랑 좀 중심 자체를 이렇게 나가실 때 동작 이런 거를 조금만 다듬으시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그냥 다 문제다.
네, 맞아요.
<laughs> 네.
좀 돌려 말했네요, 제가.
이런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가끔 공 치실 때 이렇게 손가락을 빼세요, 이렇게.
<laughs>
이게 그립을 잡을 때 손가락을 떼고 가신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네.
이게 손가락 하나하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그쵸, 그쵸.
그죠?
네.
볼을 따라갈 때 스텝과 스윙. 예.
스텝과 스윙.
그냥 결론은 다 고치셔야 될 것 같아요.
구시조는 다 고쳐야 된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레슨을 시작해 볼까요?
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제가 한번 자세를 따라해 드릴게요. 이제 일단 처음에 이렇게 손목에 너무 힘을 주고 계세요. 이렇게 구부리고 계신단 말이에요. 이제 나갈 때도 아까 설명하실 때 갈매기? <laughs> 갈매기처럼 나가신다고 하셨는데 왜 그러시냐면 라켓을 나갈 때 바로 이렇게 들고 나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나가세요. 갈매기 같나요? <laughs> 이렇게 나가시고 중심이 뒤로 가시고 스텝도 잘못되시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따라 한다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안 좋은 습관을 너무 다 가지고 계세요. 기존에 배우셨던 스텝을 처음부터 바꾸기는 조금 어려우니까요. 이제 문제점을 알려드리고 개선하는 방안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여기 나갈 때 기존 스텝이 이제 왼발, 왼발 한 번 더 이렇게 발을 바꿔서 나가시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준비. 처음부터 이제 라켓을 들고 오른쪽 어깨가 하나, 둘 이렇게 틀면서 나가셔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어깨를 틀지 않으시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가세요. 그러니까 중심 자체가 너무 뒤로 가고 왼쪽으로 너무 무너지신단 말이에요. 동호인들 대부분 보시면 이제 나가면서 오른쪽 어깨를 트시는 분들도 있으시지만 대부분 이제 C조, D조 분들이 이제 뒤에 나가실 때 힘들어 하시는 점이 밀리면은 잘 못 걷어치겠다. 그러니까 밀리면은 못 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그게 중심 자체가 처음부터 이렇게 뒤로 누우셔서 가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시면 당연히 뒤로 밀려버려요. 처음부터 밀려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스텝 자체가 첫 발을 크게 이렇게 밟으세요. 크게. 근데 대부분 조금만 밟으세요. 조금만 밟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밀려서 가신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왼발부터 크게. 자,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준비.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왼발이 나가고 마지막 여기서 발을 바꿨을 때 왼발이 오른쪽 발 옆에 떨어지셔야 하는데 스텝이 너무 작게 밟으시니까는 공까지 따라가시지 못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넓게 넓게 크게 크게 밟으셔서 공을 앞에다 두고 때리셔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크게. 다시 한 번 더. 크게, 넓게. 하나, 둘, 준비. 왼손도 꼭 드셔야 돼요. 이게 안 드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중심이 내려가니까 왼손을 꼭 드시고요. 하나, 둘, 어깨 틀고 하나, 점프, 하나, 둘, 준비입니다. 자, 잘 된 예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잘 된 것은 처음부터 첫 발을 크게 밟으시고 공 오는 곳까지 다리를 오른발로 마지막이, 그러니까 공이 여기 떨어지면 오른발이 이렇게 공보다 많이 뒤로 가셔야 돼요. 스텝이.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준비. 이제 스매싱 때리실 때 보면 동작 자체가 이제 어깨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동작 자체가 어깨가 이렇게 들려서 때리세요. 그리고 뒤에 있는 볼을 억지로 이렇게 때리려고 하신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뒤에 있는 볼을 억지로 이렇게 때리시려고 하시면 스윙이 뻗어도 잘 안 나가세요. 중심이 뒤로 있어서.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당기세요. 이렇게 구부려서. 스매싱 때리실 때는 앞으로 중심이 들어가면서 쭉 팔 뻗으시면서 때리셔야 되는데 이렇게 때리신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몸이 돌아 나오면서, 그러니까 중심이, 그러니까 스텝이 잘 따라가셔야 공을 앞에다 두고 들어오면서 때리시는데 지금은 밀리셔서 이렇게 때리세요. 스텝이 잘 따라가셔서 공을 앞에다 두고 앞에서.
스윙 이렇게 구부리시면 안 돼요. 앞에다 두고 쭉. 문제점을 알고 계시니까 이제 스스로 내 문제점이 무엇인지 잘 파악을 하시고 이제 공을 치실 때 조금이라도 신경을 쓰신다면은 아마 많은 연습을 하신 후에 게임에 이제 들어가시면은 아마 잘 나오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레슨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쩡이 코치님은 어떠셨어요?
조금 잘 이해를 하셨을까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앞으로 조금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해드리고 알아들을 수 있도록 제가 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네, 앞으로 더 많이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 가지 좋은 레슨 영상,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배드민턴 실력이 늘고 싶으신 분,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밑에 배틀콕 이메일 주소로 경기 영상 혹은 플레이 영상을 보내주시면 우리 쩡이 코치님께서 포인트 레슨을 잘 해주실 거죠.
그렇죠.
네, 그렇답니다.
<laughs>
<laughs> 다음엔 더 다양한 콘텐츠, 좋은 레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들도 모두 A조가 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습니다.
<laughs>
진짜 A조 될 수 있어요?
한 5년 정도? <laughs>